인사 좀 할까요?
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단 체리는 저의 아주 친한 베스트 프렌드고 중학교 때부터 친구였고 방송에 나온 적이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임플란트맨과 칫솔걸로 <laughs> 출연을 시켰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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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아, 내가 울 줄 몰랐어요. 네, 감사해요. 화났어요?
아니, 아니. <laughs> 너무 즐거워.
그 뒤에도 몇, 어, 먹방하고 같이 나오다가 아주 오랜만에 왔네요.
몽글님은 중학교 때부터 이뻤나요? 네이버에 검색해도 나오는 요정이시.
아니, 저런 거 무시해주세요. 쪼개지 마시고. <laughs> 저기요.
우와, 이게 뭐야. 체리님도 시그니처 사운드 가능.
아!
히히으.
시그니처 사운드가 뭐야?
시그니처 사운드라고? 어머. 아, 이제 어떤, <clears throat> 어떤 단어를 얘기하면은 그 소리가 나오게 하는 게 있어요.
응.
예를 들어서 지금 맛있다 하면 제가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그 녹음을 했었거든요. 어, 표정.
아, 아,
<laughs> 체리님 어떻게 전보다 더 예뻐지셨당.
아.
고맙나요?
네.
그럼 고맙다고 하셔야죠.
고맙습니다.
우추동이랑 한지민이 있나?
우추동이 뭐야?
우추동 몰라요? 그 포켓몬스터에 어, 애거든?
아, 응.
근데 내가 애를 닮았어.
아, 어, 그러네.
응, 응.
한효주 금치고 돼서 우추동이래.
아니에요. 개소리야.
아, 한효주 닮았다고?
아니라고. 발효주예요. 잘못 말한 거예요, 지금. 아, 아니에요, 아무튼.
아는 사람이지.
아니.
응, 아니야.
없어요.
옆모습엔 우추동 앞모습엔 아이유 이게
어.
아, 왜 그래, 강태야!
아유.
오늘 저런 말 하면 다 책임이 알겠어? 고생.
체리씨 목요정 안경 쓰면 이성경 닮지 않았나요?
아! 강태야. 아니, 미안하고, 그런 말 하지 마. 이해가 안 된다고. <laughs> 뭘 자꾸. 어, 뭐야. 너 좀 성대모사 할 수 있는 거 많잖아. 아, 하나만 보여줘.
약간.
애는 뭐에 강하냐면, 우리끼리 아는 사람들.
<laughs> 맞아, 맞아.
<laughs> 그러니까, 그 친구. 그 친구 한번 해주면 안 돼요?
맞아, 맞아. 근데 나 궁금한 게 있는데 맨날 너가 지인들 성대모사 할 때 다 똑같이 하는 거 알아?
몽글이 성대모사에.
막 이렇게. 어. 그치?
그러니까, 그러니까 맞는데, 아,
맞대, 맞대. 보면은 유튜브 보면은 누나, 나 이거 먹으면 안 돼. <laughs> 언니 따라할 때도 언니도 주연아 이거 안 돼. <laughs> 그럼, 그럼 나 따라할 때도 주연아 이거 이거 주면 안
아니, 그러니까. 아, 누군가를 따라하는 몽글이를 따라 잘하시는 듯.
돼. <laughs> 그러니까.
저, 저 평소에 뭐 따라할 거 있어요?
아, 칭찬할 때, 칭찬할 때, 칭찬할 때. 어, 뭐래. 어, 그런 거, 뭐래. 닥쳐.
키키키키키. 뭐야?
웃음이 끊이지 않는 방송 일 위 주셨대. 운영자님이 주신 거거든.
아, 뭐라고 해야 돼?
운영자님에게 한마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별별 랭킹 뿅. 따라하세요.
뿅.
좋아요. 하루에 네 번 사랑을 말하고 여덟 번 웃고 여섯 번의 키스를 해줘. 중학교 때 제가 학창시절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일진들을 진짜 무서워했어. 진짜 서로 살아있는 증인이야.
네.
그리고 일진들한테 많이 맞고 다녔어.
맞아.
근데 이게 막, 막 이게 아니라 그냥 막 이러고 그냥 가고. 그러면 우리 왜 맞은 거야? 막 그러고. 그러면 이제 멀리서 못생겼어! 막 이러고. 그러니까 그런 추억이 조금 공유하고 있는데, 저 원래 살던 그 본가 쪽에 저희 집 주차장이 일진들의 아지트였어요.
응. 집이 건물 이렇게 마주보고 있으면 지연이네 집이 이쪽이면은 그 일진 애들 집이 여기 여기여가지고 항상 그 밑에 이렇게 있는데 어, 한 명, 어, 항상 이렇게 모여 있었는데 그날 지연이네 집에 밥 먹으러 초대받아서 이제 어 가고 있는데 나 지나가 이렇게 쳐다봐가지고 그래서 아 그래서 나 <laughs> 안 들은 척 하려고
어, 한 명 집이 또 반대쪽이어서. 어, 고등학교 때죠. 다섯 명이 왜 저러는 거야? 막 이러면서 왔어.
어, 빨리 가야겠다.
어, 뭐야?
<laughs> 그래서 타박타박 하는 지연이 제가 빨리 문 닫아.
야, 저 창문 닫아. 담배 연기 올라온다. 이러면서. 그래서 내가 뭐? 걔네 또 있어? 막 그랬지.
아 그래서
그리고 우리가 밥을 먹고 있는데 들어간 걸 보고 뭐 야, 뭐 이지야 뭐 이러면서 장난을 친 거예요. 걔네가 일 층에서.
그래가지고 지연이가 밥 먹다가 갑자기 아 그래서 진짜 화난 줄 알고 딱 밥을 내려놨더니 창문을 닫고 조용히 해 이놈들아 하고 다시 문 열고 밥 먹어. 그래서 내가 <laughs>
창문을 닫고 미쳤어! 조용히 안 해! 이러고 이제 창문 열고 와서 밥 먹었어요.
그래서 내가 어 반대로 된 거 아니야? 이랬더니 조용히 하고 밥 먹으래서 그냥 밥 먹었어요.
<laughs>
<laughs>
체리님 솔직히 오랜만에 몽글이 만났는데 또 방송이야 라는 생각이 드셨다면.
살짝
아.
아 이거 아니에요.
공부해주세요.
오해예요.
제가
어, 약간 그런 얘기를 많이 한다고 해가지고 아니에요.
저는 그냥 혼자 밥.
이거 말고도 자주 연락하고 만나. 나 말하래잖아. <laughs>
혹시 몽글이 모르게 서울 오신 적 없으시죠? 행복하시죠? <laughs> 너 진짜 다 걸고 말해. 너 여기 들어. 양심에 손을 얹고 나 서울 왔는데 나한테 말 안 하고 논 적 있다. 어, 망설여!
언제부터? 아, 있지?
망설여?
체리님 부럽다. 음. 기가 호강하는 느낌이네요. <laughs>
그런 거 읽지 마세요. 아, 장난이죠.
하시는 건가?
저거 어떻게 진심입니까?
아.
다 컨셉입니다. 새로운 놀림 방법이에요. 이게 요즘 트렌드예요.
아, 아, 뭔지 알겠다.
정반대 이야기를 하면서
아, 아, 아. 한여주 이런 것처럼? <laughs> 아니, 아까 그거 말하는 거 아니야? 아, 근데 이게 낫지 않아?
방은
저번에는 안 좋은 말만 해줬잖아. 그거보다 이게 낫지 않아?
어, 맞아요. <laughs> 잠깐만.
<laughs> 저번에는, 저번에는 계속 나가 있으라 그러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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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요. 교촌 치킨 먹었어요.
오랜만이에요.
<laughs> 어떡해.
뭘?
불쌍해.
누가?
여보.
누가 불쌍해?
나, 나, 나 불쌍해.
너? 너도?
어,
나도 너가? 나도?
나도 나가 불쌍해?
나도 너가 불쌍해.
그래, 나 불쌍해, 저거.
나도 나도. 그래도 이제 좋은 추억 아닙니까? 옥탑방에서 언제 저렇게.
어, 아, 아직 추억이 안 됐어.
몽글이 아이린 맞나요?
아니요, 아니에요.
하트.
꺼지세요, 진짜. 아, 웃지 마세요. 저 웃어주니까 그렇잖아요. 천해, 천해. 체리자라면은
<laughs> 천애가 너 상처 아니야? <laughs> 저 말에서 천애라는 거 아니야?
아, 좀 혼란스러워요. <laughs> 뭐가 맞지? 아,
체리씨가 조금만 움직이면 목요정 정수리 냄새 맡을 수 있다는 게 평생 부럽다더라.
너는 안 되겠어. 좀. 아, 진짜 왜 이렇게. 아, 어디 갔어? 아, 너 나갔다 와.
다시 돌아오게 해줄 거잖아.
어. <laughs> 나 있다?
<laughs> 조금만 기다려.
나 있다? 네.
어, 이거 화장 해보, 해주라는데?
아, 맞다! 체리 씨가 지금 준비를 해왔어요. 놀랍게도. <laughs> 애가 화장을 좋아해.
화장해준, 해달라 그래가지고.
그래서 나한테 너 화장 내가 해줄까? 그래서 막 이렇게 뭘 꺼내는 거야. <laughs> 귀엽게 막 이것도 좋은다 이러면서. 그래서 해주세요.
네.
뷰튜버 컨셉으로 이제.
저. 어, 어, 어.